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한 절 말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나누어드린 프린트물과 함께 앞에 있는 스크린 보시면서요, 함께 오늘 주신 말씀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우리 9월달 블레싱 기도회 주제는 영적 리더의 삶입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영적 리더의 삶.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영적인 리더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 목사님만 그렇고 장로님만 그렇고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이 영적 리더로 세우셨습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 영적 리더로 세우셨고 또 영적 리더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과 말씀과 또 물질과 건강으로 하나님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9월 한 달 하나님 내가 영적 리더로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까요? 우리 3일에 걸쳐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배워가고 또 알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영적 리더로서의 풍성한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째 날은요, 오늘 성경적 자화상을 가지라라는 겁니다. 성경적인 자화상. 제가 중국 7년 선교사로 사역하면서요, 공안들에게 하루 갇혀서 신문 받아가면서 또 그들과 함께 밥을 먹어간 적도 있고, 한 2, 3주 넘게 교회가 문을 닫은 적도 있고, 중국어 전혀 모르는 데 가서 성전을 이렇게 지어가면서 겪는 크고 작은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뒤돌아보면 그런 어려운 가운데 물론 결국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 추방되어서 돌아왔지만 그렇게 버틸 수 있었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매 순간순간마다 제 스스로 나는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이다. 나는 이 중국의 이 웨이하이의 유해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또 선교사로 보내신 하나님의 선교사로 보냄받은 그러한 존재다라는 거에 대한 그 자화상, 그 정체성을 늘 마음속에 새기고 새기고 또 버티고 또 이겨 나갔던 것 같아요. 어쩌면 그런 마음이 없었다면 쉽게 무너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 마음이 없었다면 쉽게 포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도 갈등도 참 많이 했었을 텐데 그나마 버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었던 건 늘 나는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다라는 그 마음이 늘 제 마음속에 함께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에 나가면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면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이 죄의 유혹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고 다가오는 세상의 유혹, 세상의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화상, 정체성을 우리는 나 자신이 느끼는 정체성으로 생각하며 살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난 이게 부족한데, 난 이게 연약한데, 난 이게 많은데, 난 이렇게 풍성한 걸 갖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나 자신이 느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이 나를 향하여 가리키고 이야기하는 그런 정체성, 그런 자화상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한껏 교만합니다. 또 어떨 때는 낙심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연약한 모습 속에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한 나 자신이 보는 나, 세상이 보고 다른 사람이 보는 나는 부정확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 자신을 바라봐야 가장 정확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가장 정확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람을 처음 창조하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권세를 죄로 말미암아 마귀에게 빼앗겨지게 되어지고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아픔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풍성한 그 창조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앞에 닥쳐있는 많은 질병으로 인하여, 문제로 인하여, 어려움으로 인하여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지금 내 앞에 부딪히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것으로 그냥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까 성경적인 자화상을 잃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그 풍성한 자화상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번 9월 블레싱 기도회를 통해서 성경적으로 십자가를 통해서 바라보는 나 자신 분명히 우리가 발견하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흩어진 나그네, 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하여서 사도 베드로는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네 가지, 물론 이제 다섯 가지 좀 풀어서 설명하겠지만 네 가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신분, 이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오늘도 다시 한번 새겨보면서 내 신앙의 속에서 날마다 이런 은혜 안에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나는 어떤 존재이냐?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 오른손 가슴에 얹고 한번 고백할까요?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입니다. 가슴이 뛰시는 분들만 아멘. 여러분이 가슴이 뛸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요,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기 전에 내가 어떤 존재였는가를 알게 되면 가슴이 막 콩닥콩닥 뛰어요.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기 전에 나는 어떤 존재였어요? 죄로 말미암아 사단의 노예가 되어졌고, 사단의 노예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비참하게 삶을 살아가다가 마지막 절망 속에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나, 그런 나 자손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같이 내 안에 들어오면 가슴이 뛰어요. 아, 내가 이런 존재였는데 내가 지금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그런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였구나라는 사실이 기억되어지고 생각나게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저와 여러분 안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요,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요, 1.1획도 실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자격과 조건과 환경을 보고 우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을 수 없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왜 선택받은지 여러분 혹시 이해가 되시나요? 나 같은 자가 하나님께 선택받아서 목사가 되었다는 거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런 은혜 안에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선택하여 주셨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 이 새벽 하나님께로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10장 15절 함께 읽어봅니다. 야훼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왜 선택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이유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자격이 있고 어떤 물질이 있고 어떤 조건이나 어떤 무엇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어떤 전적인 모든 것 다 제껴놓고 단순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안에 부음바 되어지게 되면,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나를 사랑하셔서 죄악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셨고 나를 불러주셨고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는군요. 여러분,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하나님 모든 걸 내어버리시고 우리를 사신 사랑이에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벌거벗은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에요. 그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를 택하신 은혜에 오늘도 우리는 감사하면서 그 택함 받은 자로 당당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셨는데 우리에게 무엇하기 위하여 택하셨느냐? 성경은요, 이사야 43장 20절 함께 읽어볼까요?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할렐루야. 마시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마시게 하기 위함을 누구에게 마시게 하신다고요? 택한 저와 여러분을 마시게 하신다는 거예요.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에, 사막과 같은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길을 내어주시고 강물을 내어주시고 하나님이 하시기 원하시는 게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그 택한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게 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쓴물로 가득 찬 우리의 절망과 같은 암난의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상처와 아픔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현장 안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막의 강들을 내어서 저와 여러분을 마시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그 축복 마음껏 마시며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마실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마실 수 있는 것, 그것이 은혜이고, 이 세상에서 우리는 멸망받고 고통과 상처 속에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그 은혜 안에 우리가 택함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사랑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음껏 누리십시다. 마음껏 받아서 마시십시다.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저와 여러분 오늘도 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왕권을 가진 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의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우리에게 그 왕권을 주셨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 세상 모든 만물을 우리 주님은 다시 다스리고 통치하고 또 그 명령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 성경 이 시편 2장 7절로 9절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야훼의 명령을 전하노라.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름을 불러가면서 주님 말씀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구하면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줄 것이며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세상의 모든 악한 원수마귀와 우리 삶에 다가오는 문제와 어려움을 우리에게 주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를 낳았고 내 자녀 삼아 주었고 내가 너에게 왕 되신 하나님의 아들로 택하신 이유가 뭐라고 말하느냐? 세상에서 고통과 신음당하며 슬퍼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고, 할렐루야, 질그릇같이 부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며 명령하며 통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로마서 5장 17절도 우리에게 또 한번 말씀하죠. 함께 읽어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생명 안에서 주님 안에서 왕노릇하며 살고 계시나요? 한 번 더 담대히 믿음으로 선포할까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며 사시나요? 할렐루야. 그런데 사단은요, 우리를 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내가 무슨 왕노릇하고 살아? 내가 무슨 왕이야? 세상에서 이렇게 늘 치이며 살아가는데, 문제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데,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 라고 말하며 사단은 우리에게 와서 자꾸만 거짓된 것을 심어줍니다. 거짓 뉴스를 심어줍니다. 거짓된 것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나는 예수 안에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도요, 똑같이 믿음 생활하는데 어떤 사람은요 왕노릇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거지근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예수 안에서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악한 권세를 멸할 권능을 이미 주셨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갖고 있다면, 알고 있다면 우리는요, 믿음의 신앙 속에서 내가 지금 얼마나 많은 걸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걸 누리고 있고 얼마나 많은 걸 누리며 살아가고 있느냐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원수 마귀는 와서 자꾸만 내 현실, 내 보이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 나를 거짓된 것으로 속여요. 그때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왕노릇하는 존재라는 사실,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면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건 그 자녀 안에 왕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합니다. 예전에 어떤 그 교육감인지요, 교육 관계돼 있는 분이 자기 자녀를 어떤 자녀로 대하라고 한번 이슈가 됐었죠. 왕의 자녀, 왕의 DNA를 가진 자녀답게 대하라라고 해서 한때 이슈가 되면서 문제가 됐던 거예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런 발상이 어디서 나올까? 확실히는 모르지만 이 복음 안에서 올바른 진리를 우리가 그들에게, 이 세상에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며 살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왕의 DNA를 가진 거고 왕의 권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서 명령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왕의 축복이 날마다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지 마십시오. 원수 마귀에게 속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그 세상과 내 삶에 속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왕권을 가지고 명령하시고 다스리시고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시고 마음껏 입술의 권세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 사업장에 일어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우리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죠. 자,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인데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합니다. 어떤 언약을 하냐면 내가 너희 나라를 제사장 나라로 삼아주리라. 제사장 나라로 삼아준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언약이 맺혀졌다라는 거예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과 동행해 주신다라는 놀라운 말씀이 오늘 바로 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건 이건 저절로 된 게 아니에요. 저절로 그냥 앉아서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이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저와 저 여러분을 만민 제사장으로, 모든 이들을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머무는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왜 그게 가능할까요? 저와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걸 우리가 마음속에 믿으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왕으로서의 다스림만이 아니라 그 삶의 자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이 두려움의 자리가 되어질 수 있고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자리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내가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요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제사장은요, 축복권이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야, 내가 아론에게 가서 이렇게 말을 전해라. 아론 제사장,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그 말대로 그들을 축복하리라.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복주시기 원하고 지키시길 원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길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처럼 아멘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느냐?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누가 축복하는 거예요? 아론이 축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축복에 대한 그 복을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아론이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면서 세상을 향하여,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축복하면 누가 복을 내려주셔요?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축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축복권을 주셨기 때문에 그 축복권을 가지고 마음껏 축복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 내가 제사장 되어서 축복했니? 그러면 내가 너의 제사장 된 그 은혜로 인하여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럼 여러분 자녀에게 축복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성도들에게 무얼 말을 전해주겠어요? 그냥 마음껏 축복해 주는 거예요. 마음껏 자녀들에게 그냥 보기 싫어도, 그죠? 마음에 막 아픔이 있고 짜증이 나도 참고 또 참고 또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축복이 내가 고백했던 그 고백이 제사장 된 내 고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그래, 제사장 된 내가 축복했으니 내가 그들에게 그대로 복을 더하여 주리라.
여러분, 성도님들에게 더 많이 축복해 주십시오. 성도님들에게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상처가 되게 하는 말이 아니라 마음껏 축복하면 그 축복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 그 은혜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로 인도해 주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어마어마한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로는요, 저와 여러분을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 세워주셨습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거룩한 나라. 예, 한 번 더 우리 가슴에 오른손 얹고 고백합니다. 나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믿으시면 아멘합니다. 자, 신명기 14장 2절 함께 읽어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야훼의 성민이라. 야훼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 굉장히 추상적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에게 어떻게 좀 설명을 좀 하면 좋을까요? 라고 기도하면서 마음속에 주셨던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진 저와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대상으로 싸운 게 아니죠. 그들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린 분은 이스라엘 백성 모세가 아니라 누가 그 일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던 아말렉과 싸웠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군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대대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나님, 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을까 생각하면서 묵상하고 많은 것이 있을 텐데 하나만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진 나를 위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면서 세상을 향해서 원수 마귀를 향해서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예배 드리고 나면 삶의 전쟁터로 나가실 거 아니에요? 학교로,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 텐데, 여러분 그 싸움에서 여러분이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싸워주십시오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이겨주시고 승전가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미 이기셨고, 할렐루야. 그리고 그 이김이 누구의 것이 되느냐? 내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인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를 마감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싸워주셔서 내가 이겼습니다. 내가 승리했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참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원망을 쏟아 부을 수 있었는데 내가 인내하면서 그를 사랑으로 품어주었기에 하나님, 내가 오늘도 이겼습니다.
진 것 같지만 주님 안에서 이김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저와 여러분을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출애굽기 19장 5절 함께 읽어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말합니다. 이 소유가 되었다라는 말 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한 가지만 좀 나누면 소유가 되었다는 건 하나님 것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이 됐어요. 기쁜 얼굴 표정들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것을 남에게 빼앗기는 것 여러분 원하나요? 원치 않잖아요. 내 것이면 내가 지켜요. 하나님의 소유되었다는 건 우리에게 왜 하나님은 자꾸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너의 인생 책임져 주리라. 돌보아 주리라. 이스라엘 백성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돌봐주었던 것처럼 목자와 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고 그곳에서 도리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잔을 넘치게 하시는 것, 누구에게 주시는 축복이냐? 하나님의 소유되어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 그냥 그렇지, 그냥 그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그렇게 넘어갈 게 아니라 이걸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내 것이 되어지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네 가지, 이 다섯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요, 늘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살 수 있습니다. 세상에 주눅들지 않아요. 내가 얼마나 많고 얼마나 많은 건강과 또 자녀와 그 많은 걸 누리며 살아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미 이 다섯 가지 안에 하나님이 모든 걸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걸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하나 더는요, 그 축복이 여러분 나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주신 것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 여러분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옆에 있는 분에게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가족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들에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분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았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 그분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어떻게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해요? 어떻게 그를 상처를 줘요? 어떻게 그를 외면하고 무시하며 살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오늘날은 전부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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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예요. 교사는 교사, 학생은 학생, 사장님은 사장님, 또 직원은 직원, 자기들만 주장하다 보니까 결국 문제가 많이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죠. 오늘 우리는 나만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그 은혜를 누린 자라는 걸 기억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내 옆에 있는 분과 함께 존중해주고 사랑해주면서 담대히 그 하나님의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5가지만 알아도요, 여러분 오늘도 승리합니다. 이것이 그냥 지식이 아니라 내 삶에서 직접 만나야 돼요. 이게 내 삶에서 직접 꽝 하고 부딪혀야 돼요. 그래야 이거 붙들고 나가면서 넉넉히 하나님 주신 은혜 가득 누리는 우리 순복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